얘네 집에 중요한 게 티비. 헉! 아버님 어머님께서 백 개 선물? 헉! 뭐 뿌뿌 빵야. 어머, 어떻게 리액션이 어떻게 해야 되죠? 어머, 어머, 고맙습니다. Thank you요. 어머, 어머. 어디지? 얘는 이제 피자 기다려야 돼. 얘네들 맨날 자는데요? 얘네들 왜 이래? 계속 자. 잠만 자. 띵동. 에너지 꽉 찬 너가 가라. 빨리 가. 피자 받아.
Pika.
피자. 자, 잡기. 야, 피자 왔어, 피자. 나 피자 오면 자다가 먹을 것 같아. 자고 일어나서. 피자. 모양이 후추 오빠 스킨인데 이상하다. 깼다, 깼다. 음식 먹이기? 먹고 이거 보관해. 빨리빨리. 피자 일어나 아침에 일어났는데 피자 시켜져 있으면 좋겠다.
Alpha.
가정부 불러버려? 가정부 불러버려.
Blaza Dimsa Da.
청소하기 귀찮아.
Tabby Wabnazo.
얜 계속 자요. 헉, 미쳤나봐. 엄마가 계속 자.
Jibladon.
어, 가정부. 뭐 하루에 백이십 원? 괜찮아. 호출 불러버려.
Chabal. Beminepso.
야, 너 일 없냐?
Jubal Tepsi T.
일 없어, 너? 직업 무직이야. 이럴수가. 이럴수가. 컴퓨터 하나 사야겠다, 이거 노트북. 컴퓨터.
컴퓨터 어딨지? 컴퓨터 없나? 아, 있다, 있다. 제일 싼 거. 다 사야 돼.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사야 돼. 좋아. 이러면 되려나? 어, 컴퓨터 제일 싼 거. 돈이 걷어낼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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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아, 의자 문제야? 자, 자, 팔았어요. 의자. 식탁 의자 말고. 어, 이거라도 사, 이거, 이거. 자. 일자리 찾기, 일자리. 맨날 자, 이상해. 와우. 엄마는 또 자. 미치겠다. 애 놔두고 자. 여, 여기 앉혀서. 제일 많이 준 거 이십칠, 사십, 이십칠, 사십. 이십칠, 사십. 법칙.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얘는 뭐, 채워줄 거 없나? 사교가 없잖아, 봐. 봐봐. 간지럼 태우기. 그만 자. 심해.
Sabnola.
왜 눕혀? 애 안 자는데. 얘네 엄마 아빠 이상해요.
Ah, Tatanubu.
집에서 일하기. 좋아. 남자는 일해야지. 여자도 일해야 되는데. 용변.
Oh, Barno.
아예.
Dozigo.
비우고, 배변 훈련 시키고,
Hmm, Tabu woo boo.
남자 일하는 중입니다.
Ah, Robo.
빨리빨리.
Wabi Flern.
좋아. 했나 보네.
Fancy.
얘는 사, 사교가 되게 많, 이제 많고. 재미, 재미가 없네, 얘. 재밌는 일이 없어. 점검하기.
Oh, Nerba.
모양 내고.
Oh, Kalanubu.
너는, 어, 어, 아직 안 되네. 얘. 가지고 놀아. 설마 세금 내라는 건 아니겠지? 청구서 아직 안 왔어요.
Buga. Chambi Lorna Chenchi.
무직인가?
Chibnadora. Thwag. Larpala Ipthor. Reba. Yalubi. Wanuni.
그만해, 그만해.
Howda Hill.
세계평화를 연설한대.
Vandida Bondaglarn.
스케일이 다르네, 미국은.
Donna Duza. Teague.
봐, 아기 같게 있잖아.
Ugh. Chiwaga Tuchu. Uh.
아, 이것 때문에 못 치웠구나. 잠시 옮기고. 좋아. 분석하기도 있어? 좋아. 나이스. 좋아.
Ugh. Redige Miza. Uh.
뭐야?
Eh. Nargpartle. Nargardle.
오백이십이? 분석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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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석하기.
Eh. Whip-wap.
좋아. 헉!
Nargardle.
하나에 오백이십이야. 분석하기.
Hmm.
팔아, 팔아. 난 부자 됐다, 부자 됐다, 이거.
Eh, we do.
부자 됐어. 헉, 부자 됐어. 이 정도면 되게 많은 거 아니에요, 돈? 얘 왜 이래, 잠이 왜 이래 마-, 빨리 떨어지죠?
미시. 뭐, 이 목표를 이뤄볼까? 목표? 맞아.
Wiggy.
빨리, 빨리, 빨리. 자.
<laughs> Cabaro.
나.
Dasam do.
뭐야? 뭐야? 뭐야?
Chiba, chiba.
정말. 어, 애기가 스스로 나간다. 어? <laughs> 심즈 봐. 아기가 시- 스스로 나가고 있잖아. 애기가 이쪽으로 갈 이유가 없다고.
Sa, Maduna Muchime?
Shanor.
아무것도 모른 척 하는 거 봐봐.
Zaga Solana Tufer.
Warg.
어머, 어머. 이거 심즈 잘 만들었다. 애가 나가구나, 알아서. 뭐냐? 뭐야? 잡담하기. 이거 다 치워야 되나봐, 위에 거.
Valbagizaza, Paladu, Ka?
Nepi Yekabu. Nupi Tibembem.
Merzumi Kawamazimiga?
아, 가정부 왔어.
What a hip. Nurtaza. Gora Brip. Vlado Bledazine. Beso Getsa. Vajuje Padawa.
Valbagizaza, Paladu, Ka?
Sa.
Hmm.
Zaboduni Faza Mazabu?
Tapu.
이게 오라, 이게 오라. 왜, 왜, 아, 왜, 왜, 왜.
Ah.
Hmm.
Mm.
Hmm.
Mm. Mm. Mm.
어, 예, 예, 예.
Hmm.
Mm. Mm.
Hmm.
Dasam Duni.
Booze.
애, 애 있어서 못한대.
Hmm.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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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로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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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Hmm.
Chiba, chiba.
Wa.
됐어.
Mm.
Hmm.
뭐야? 뭐예요? 이거 원래 이렇게 안 돼요?
Epsumo movie?
Oh, go be.
했는데 안 돼.
Aw. Hmm.
Oh. Ah.
Hmm.
Oh. <laughs> Ah. Oh.
Mwah.
Oh.
뭐야? 뭐냐고? 안 돼? 얘네들 왜 안 돼요? 얘네들 왜 이래 잠이 많고 그런 거죠? 아, 너 화장실 가야 돼. 잠자야 되는 게 아니라.
Ah. Fucking nibs.
Oh. Ah.
빨리 가. 피자, 피자. 얘는 왜 밥을 안 먹고 잠을 잘 나죠? 하긴 나가, 나 같아도 그러겠다. 왜 난 안 되지? 이게?
Utobi.
에너지 때문에. 일단 밥 먹고 잠자야 돼요, 얘. 밥 먹고 자야 되거든요?
Toe.
알아서 잠들어라, 너. 헉, 데리고 가겠다, 애. 어,
Mamu! Ka! Uh.
젖병 주고. 나중에 기저귀 갈아입히면 되고, 용변은. 바-, 젖병 주기. 잡니다. 애 괜찮나? 애 위생 봐. 잠들겠지? 위생 나중에 하면 되니까. 빨리 빨리. 애 기저귀 나중에 갈아, 어머 어머. 막 데리고 가던데.
Dugasha!
Eva Yark!
어, 애한테 화내, 어떡해?
How do you do?
Shuba Danza Wazi Boo.
Um, Blum.
어떻게 화를, 아, 채팅할 때가 아니야. 너 씻어야 돼. 너 더러워.
Oh, we benubu. La Weeba Doob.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어머, 애가 좀 시끄럽네.
Barganubu.
현이식이. 뭐가 안 보여?
될라나? 얘 자는데?
Sa, Maduna Choi?
서넹은 유혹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맞아, 임마.
Hmm.
어머.
Ooh. Mm. Mador.
Viva.
Hmm.
어머어머.
Mm.
어머어머. 어머어머. 어머어머.
Hmm.
Mm.
Sa? Oh.
어머어머.
Mm.
Mm.
어머어머. 어, 애기가 참 잘 자죠? 애기 자는 거 참 잘 자는 것 같아요.
Mm.
Mm.
어머어머. 애기 참 잘 잔다, 그쵸?
Mm.
어머어머. 어, 왜 이래 오래 해? 어.
Mm. Yeah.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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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 취소했는데 그냥 끼야끼야.
Mm. Ifa.
Mm.
Mm.
어머야.
Mm.
보고 싶으시다고요? 보고 싶으시다고요? 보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보고 싶어? 지금 한 삼백 명 넘게 보고 계신데, 뭐야, 몇 명이야? 사백 명? 헉! 뭐 추천 감사합니다. 어머, 추천 하력, 어머. 추천 감사합니다. 헉! 추천 봐. 자.
Mm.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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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성공한 거야. 성공했어. 이렇게, 노래, 노래 나왔다.
Mm.
또 노래, 노래 나왔다. 음흠. 껴안고 자네. 평화로워 보인다.
I don't think you'll be sorry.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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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녀허.
I don't worry.
여보세요, 쏘리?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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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어머머. 자다가 굶어 죽겠다. 피자. 얘도 피자. 아, 너는 먹기 전에 화장실 젖병 줘. 병 주고. 맞아, 쿠킹과 먹으면 쌍둥이 잘 나온댔어. 뭐, 아버님, 어머니께서 시벌게 선물 고맙습니다.
Whoop.
여기, 여기 채우고.
Zabu. Sabudazi.
네, 외계인 알아요. 됐고. 얘는 이제 너, 너 화장실 가.
Ah.
기저귀 갈고 씻어야겠다. 그냥 화장실 갔다가
Oh.
샤워해야겠다.
Ah, Pluto
뭐야. 정돈하기. 뭐야. 피자 주문하기? 했는데.
Ah, uh, Shiba Lar.
Ah, Nurka Rita.
Ah, Tatanubu.
여기에 배변 훈련.
Oh, Barno.
뭐야.
Abengana. Robbie Lee.
애기 너무 하기 귀찮아.
Zorp Noopy.
돈요? 돈 많아요, 저희.
<laughs>
걔도 아니고 배변 훈련이라 하다니. 배변 훈련이라 하지 그러면 똥교육이라 해, 똥교육? 똥 싸는 법 가르쳐주기.
얘는 왜 이래? 어!
Mm.
어! 이것은,
This was a triumph.
그, 이거는,
Dima, Almabastau.
I'm making inroads here.
음,
Eugene.
Success. It's hard to overstate my satisfaction.
Ah, Yaranka. Ah.
Aperture science.
Ugh. Ugh.
We do what we must because we can. For the good of all of us, except the ones who are dead. But there's no sense crying over every mistake.
음,
You just keep on trying till you run out of cake.
양치 좀 해.
And the science gets done and you make a neat gun for the people who are still alive.
좋아. 양치하는 거 봐야지. 일 가야 돼, 남편. 갔다 오소. 돈 벌어오소. 양치를 언제까지 하는 거야, 이거? 오 분? 오오야? 최선 다하기.
Um, Plebe.
육감 이용하여.
Uh. Yeah!
어, 최선을 다하기. 그래, 좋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 안 돼. 수리하기.
Be dog. Uh.
분수됐어, 우리 집에.
Ah!
우리 집 분두, 분수됐어. 어, 어, 예, 예, 예. 고치고 있네. 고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laughs> 계속 닦아. <laughs> 계속 닦아. 어, 고쳤어. 쫀데? 올, 손 씻어.
피자 먹고. 애 낳는 거 보고 싶어. 젖병 주고, 어, 훈련시키고, 눕혀. 빨리빨리.
Oh, Dabra.
돈 벌어왔어? 용변 가리키기 배웠대. 쩔어. 넌 씻고, 너는 밥 먹어.
Oh, Barno.
아니야. 피자 먹어. 피자 먹고, 잠들어버려.
Nabuti. Hmm. Ah, Rivelchip.
애 언제 나와요? 언제 나오려나? 얘 일자리 없어요. 무직이에요, 무직. 자, 뭐해, 멍 때려, 얘. 일 갔, 일 한번 갔다 왔다가 이상해졌어. 비우고 자. 비우고, 잠자기. 애가 앉아, 애가. 너무 활발해.
Siblianar. Favaladu. Lalag. Ugh. Robo.